네, 그럼 임상병리학과 학생 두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임상병리학과에 재학 중인 프로 채혈러 김미경입니다.
네, 저도 임상병리학과 재학 중인 프로 배양러 박민혁이라고 합니다.
음. 네, 앞에서 프로 채혈러, 프로 배양러라고 하셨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가요?
아, 프로 채혈러는 임상병리학과에 혈액 파트가 있어요. 혈액 파트에서 가장 많이 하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보실 수 있는 어, 임상병리사를 가장 많이 보실 수 있는 직업이 채혈이어서 저는 채혈을 그렇게 가장 잘하기 때문에 프로 채혈러라고 말씀드리게
음,
네.
됐습니다.
아, 네, 저는 프로 배양러인데 음, 미생물의 집을 옮겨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미생물을 잘, 집을 잘 옮겨주는, 네, 배양을 잘하는 프로 배양러입니다.
음, 저희가 고등학교에서 올라오는 신입생들은 임상병리가 무엇인지 제대로 모르고 간단하게 정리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임상병리학과는 임상병리사가 되기 위해서 오는 곳이에요. 임상병리사는 환자가 이제 아프고 그러면 그 아픈 거를 치료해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시행을 하게 돼요. 그래서 질병의 원인을 찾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혹시 피검사나 뭐 소변검사나 심전도 검사 같은 거 받아보셨어요?
네네.
네네.
어, 거기서 보실 수 있는 분들이 임상병리사예요.
어,
그러면 요새 시국이 시국인지라 코로나가 또 문제잖아요, 한창. 그러면은 임상병리는 코로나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까요?
이번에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서 검체 채취가 가능한 선별진료소에 의사, 간호사, 임상병리사가 투입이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검체의 채취 및 검사를 임상병리사가 수행하게 돼요.
네.
어, 그렇구나. 네, 그럼 이런 임상병리사가 되기 위해서 대학교 사 년 동안 학과 커리큘럼이 어떤지 말씀해 주세요.
일 학년 때 배울 수 있는 전공 과목으로는 어, 사 학년 과정까지 배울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압축해서 배울 수 있고요. 그리고 학년이 올라갈수록 실험도 점점 다양하게 배우고 또 이제 네, 다양하게 배우고 이제 사 학년이 되면 임상병, 졸업 예정자로 임상병리학과 국가고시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는데 이 시험을 통과하게 되면 임상병리사 면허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학사 과정을 취득하기 위해서 학과에서 진행되는 졸업시험도 통과해야 합니다.
아, 또 임상병리학과가 실습이 많은 과로 알고 있는데 실습 병원은 어떻게 되는지 또 실습 병원에 가서 어떤 실습을 하게 되는지 설명을 해주세요.
실습은 여름과 겨울에 두 번에 걸쳐서 삼 학년 때 나가게 돼요. 어, 원하는 병원이 있다면 충분히 교수님과도 조율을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과를 실습 병원을 선정을 해서 나갈 수 있어요. 저희가 앞서 말씀하다시피 이 학년, 삼 학년 때 실습을 배우게 되는데 그 실습을 배웠던 걸 거의 그대로 병원에서 하게 돼요. 미생물 배양이라든지 앞서 말했던 채혈이라든지 그런 일을 병원에 실습에 나가서 하게 되고요. 제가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보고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에는 강남세브란스, 건국대학병원, 건양대학병원, 경희의료원, 고려대학교 안양병원, 국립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 단국대학병원, 대전선병원, 대전성모병원, 서울성모병원, 신촌세브란스병원, 아주대학병원, 인하대학병원, 전남대병원, 중앙대병원, 충남대학병원을 나갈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국립암센터, 건국대학병원, 서울시립보라매병원, 부산대학교병원, 대전선병원, 가톨릭대학교 대전성모병원, 분당서울대학교병원, 삼성서울병원, 충, 충북대학병원, 충남대학병원, 강북삼성병원, 국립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 강릉아산병원, 서울대학병원.
서울 아산병원으로 나갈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들어도 엄청 많은 대학에 실습을 나가고 계신데 제가 듣기로 서울 빅파이브 병원이라고 하는 주요 대학병원과 여러 국립대 병원에서 많이 나가는 걸 보니 진짜 실습지가 정말 짱짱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임상병리학과에서 임상병리사 말고는 다른 폭으로 직업을 갖거나 취업을 하는 곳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종합병원 외에도 되게 다양한 분야로 진출이 가능한데, 먼저 공무원으로 진출이 가능한데요. 공무원으로는 보건소, 국공립 보건의료시설, 그리고 국립과학수사연구소, 그리고 대한적십자사 등이 있고요. 그리고 뭐 생명공학 관련 연구시설, 연구소나 또 이런 임상검사센터, 그리고 실험동물회사, 그리고 제약산업 분야 등 다양한 전문 인력으로서 활동할 수 있게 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국가고시 시험을 보는 게 저희 간호학과랑 되게 비슷한 점이 많은 것 같아요.
나중에 꼭 임상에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임상병리학과 같은 경우에는 남녀 비율이 어떻게 되나요?
제가 입학했을 때 총 사십다섯 명 정도 있었는데 그중에 남자가 한 네 명 정도 있었던 걸로.
네. 아, 남자가 훨씬 적네요.
네.
아, 여자 비율이 압도적이구나.
그리고 또 어디 가서 어, 저 임상병리학과 다녀요? 라는 말을 했을 때 가장 드- 많이 듣는 말이 혹시 있을까요?
사실 조금 속상하지만 가장 많이 듣는 말은 임상병리학과가 뭐 하는 곳이에요?
어, 너무해.
라는 말을 듣고 간호학과랑 같은 곳인가요? 라는 말도 많이 들어가지고 네, 조금 속, 속도 상하지만 그래도 저희 같은 학생들도 있고 현재 저희 같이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많이들 알아주시고 저희도 열심히 임상에서 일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셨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번 영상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임상병리학과에 대해서 더욱 더 잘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간단하게 임상병리학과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푸른별 인스타그램과
대전대학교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와.
와!
<laughs>
<laughs>
어, 채혈은 우리가 질병을 진단하기 위해서 혈관을 통해서 혈액을 채취하는 행위이고, 그 혈액을 통해서 이제 면역 검사나 간 기능 검사, 혈액 검사 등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어, 지금부터 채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환자의 신분 확인을 위해서 성함이랑 생년월일을 물어보는 것이 가장 첫 번째입니다. 환자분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홍길동입니다.
네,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
이천이 년 일월 일일생입니다.
네, 채혈하겠습니다. 토니켓은 환자분의 팔 상단에 묶어서 가장 기본적인 팔 오금 중간 정맥을 확인합니다. 확인할 때 채혈이 가능하다고 생각되면 이 알코올솜으로 감염 방지를 위해서 환자분 팔에 이렇게 알코올을 발라주고 손소독을 통해서 채혈 준비를 시작합니다. 주사위 압력 확인하고 바늘 확인하고 채혈을 실시합니다. 채혈이 끝나면 토니켓을 가장 먼저 풀어주고 알코올솜을 올려 지혈을 해줍니다. 환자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가장 먼저 튜브에 채혈을 하고 채혈 동시에 반창고를 붙여 환자분에게 붙여주는 것이 마지막.
현미경으로 관찰하기 위한 시료는 얇게 만들어 빛이 통과할 수 있어야 해요. 수술이나 내시경 등을 통해 얻어진 생검 조직은 덩어리 형태이기 때문에 머리카락의 약 이십분의 일 두께인 사에서 오 마이크로미터로 얇게 잘라줘야 합니다.
우리가 조직을 볼 때 내부가 꽉 찬 것처럼 보이지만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조직 내부와 외부를 단단하게 채워줄 수 있는 파라핀이라는 물질로 블록을 제작해줍니다. 파라핀은 양초를 만들 때 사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약 육십 도 정도로 초를 녹이듯이 파라핀을 녹여 조직 주위를 감싸줍니다. 이러한 작업을 포매 또는 embedding이라 부르며 모양을 잡아둔 뒤 차갑게 식히면 네모난 블록 형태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앞선 포매 과정을 통해 파라핀 블럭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파라핀 블럭은 조직을 얇게 잘라주기 위해 사용하는데요. 이 파라핀 포매를 이용해서 만든 절편은 다음과 같이 어, 불투명한 색으로 박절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장비는 회전식 박절기라는 장비이고 손잡이를 돌릴 때마다 블록과 칼날이 만나며 사에서 오 마이크로미터 두께의 얇은 절편이 만들어집니다. 이러한 과정을 박절이라 부르고 조직이 빛이 통과할 수 있을 정도의 얇은 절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 학과에서 보유하고 있는 이 현미경은 다안 현미경이라고 해서 다섯 명이 동시에 어, 슬라이드를 관찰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어, 염색까지 마친 조직을 현미경에 장착하고 컴퓨터 이미지로 촬영하고 저장할 수 있으면서 다섯 명이 동시에 같은 화면을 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은 rat라고 하는 설치류의 위 조직을 보여주고 있고, 어, 붉은색으로 염색된 부분과 녹색으로 염색된 부분 두 가지를 구별할 수 있으면서 녹색으로 염색된 점막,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위궤양이나 위염 등의 증상을 조직학적으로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지금 수행하는 이 과정은 앞에서 채혈한 이 에스에스티 튜브에 담긴 혈액을 원심 분리한 후에 혈청을 이제 분리하는 과정이고요. 이렇게 분리한 혈청을 가지고 이제 옆에 보이시는 이 장비를 이용을 해서 이제 인체의 화학적 성분에 대해서 이제 검사를 시행하게 됩니다. 그로 인해서 이제 간 기능이라든지 신장 기능, 당뇨와 같은 그런 신장 기능이나 아니면 이제 저희가 심혈관 질환, 고지혈증 이런 것들을 이제 진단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는 과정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채혈한 이 에스에스티 튜브에 담긴 혈액을 원심 분리한 후에 분리된 혈청을 이용해서 이제 검사를 하게 되는데, 검체를 이제 rack에 끼운 후에 장비에 장착을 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장착을 했으면 이제 검사하고자 하는 항목에 맞게 이제 입력을 해줘야 돌아가게 되는데, 이제 여기에 뭐 간 기능 지표라든지 이런 신장 기능 지표들을 입력을 하고 수행을 누르면 이제 검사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해당 장비는 앞에서 채혈한 이디티에이 혈액 튜브에 담긴 혈액을 사용을 해서 어, 적혈구 수치나 백혈구 수치, 혈소판 수치 등을 검사를 할 수 있고, 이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빈혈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혈액암, 각종 이제 백혈병 종류들을 이제 감별을 하고 검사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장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에 채혈한 혈액을 가지고 장비에 이제 꽂아준 뒤에 눌러주게 되면 검사를 수행하게 됩니다. 해당 검사는 이제 앞에서 채혈한 이디티에이에 채혈한 혈액을 가지고 검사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이 장비를 통해서 이제 뭐 혈소판 수치, 백혈구 수치, 적혈구 수치 등이 이제 나오게 되는데, 그를 통해서 빈혈이라든지 뭐 혈액암, 백혈병 같은 혈액암이나 아니면 이제 그런 출혈 질환이나 이런 것들을 좀 예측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장비예요. 네, 그렇게 되면 이거를 이제 검, 환자 검체명을 입력, 아이디를 입력을 하고 그리고 이제 찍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혈액 튜브를 열고 라벨에 맞게 이렇게 넣어준 후에 네, 촬영을, 이 검사를 진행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지금 하는 검사는 이제 앞에서 백혈병이나 이제 빈혈 이런 증상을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됐다면, 이제 이 장비를 이용해서는 혈액 질환 중에서도 이제 응고 질환이라고 해서 이제 흔히 아는 혈우병이라든지 아니면 뭐 출혈성 질환, 뭐 응고성 장애 이런 것들 이제 평가하는 데 도움이 되고, 뭐 이걸 검사하기 위해서 앞에서 채혈한 이 sodium citrate 튜브를 이용해서 분리한 혈장을 가지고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rack에 장착을 시킨 후에 장비에 꽂아주게 되고, 이제 그에 맞는 검사 항목을 입력을 해주고 시작을 해주면 됩니다.